청취자 여러분, 혹시 그 땅콩 알레르기 같은 거 있거나 아니면 뭐 특정 질병 때문에 외식 메뉴 고르기가 늘 좀 조마조마하셨던 경험 있으신가요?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, 서비스 설명서나 사업 계획서, 또 관련 시장 조사 같은 걸 보면서요. 이 스마트 안경하고 AI가 만나서 어떻게 이런 걱정을 좀 덜어줄 수 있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보려고 합니다. 단순히 뭐 정보 나열이 아니고요. 이 기술이 진짜 우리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같이 한번 깊이 얘기 나눠보시죠.
네, 이 서비스에서 사실 제일 흥미로운 부분은요. 그냥 음식을 딱 인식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그 사용자 개인의 건강 데이터랑 실시간으로 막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죠. 예를 들면 스마트 안경으로 건강검진 결과나 뭐 처방전 같은 걸 스캔하잖아요. 그럼 AI가 그걸 딱 보고 "어, 땅콩은 피하세요" 라든가 "하루 나트륨은 2000mg 아래로 드세요" 같은 개인 맞춤 가이드라인을 바로 설정해 주는 거죠.
그렇죠. 아, 그럼 식당에 가서는 이게 또 어떻게 작동하는 건가요? 뭐 테이블에 있는 QR코드 같은 거 스캔하면 안경 렌즈에 메뉴가 이렇게 딱 뜨는 것까지는 알겠는데.
네, 거기서부터가 이제 진짜죠. 그냥 메뉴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요. 방금 전에 설정된 그 개인 프로필 있잖아요. 거기에 맞춰서 알레르기 위험이 있거나 아니면 뭐 나트륨 함량이 너무 높다거나 하는 메뉴는 알아서 이렇게 필터링을 해주거나 아니면 경고 표시를 딱 띄워줘요.
아, 경고 표시요. 그러면 뭐 달걀 빼주세요 이런 요청도 가능한가요?
네, 가능합니다. 안경 통해서 바로 식당에 전달할 수 있게 시스템을 구상하고 있더라고요.
이야, 진짜 편리하겠는데요.
바로 그게 핵심인데요. 실시간으로 그것도 개인한테 딱 맞춰서 필터링을 해준다는 거죠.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땅콩 알레르기에다가 고혈압까지 있는 분이라면 땅콩 들어간 메뉴나 나트륨 많은 메뉴는 그냥 바로 위험하다고 표시가 될 거고요. 또 만약에 새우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라면 해산물 메뉴 중에서 새우 들어간 파스타 같은 건 아예 추천 목록에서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.
와, 그럼 진짜 일일이 메뉴판 보고 막 성분 확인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지는 거네요.
그렇죠. 훨씬 편해지는 거죠.
근데 이게 주문할 때뿐만이 아니라 음식이 나온 다음에도 안심할 수 있다고요? 예를 들어서 뭐 샐러드를 시켰는데 거기에 몰래 견과류 토핑 같은 게 뿌려져 있으면 어떡해요?
아, 그것도요. 스마트 안경으로 음식을 이렇게 딱 스캔하면요. AI가 즉시 분석해서 "어, 견과류 토핑 발견" 뭐 이런 식으로 경고를 바로 띄워줍니다. 그러니까 견과류에 심한 알레르기 있는 분들한텐 이게 정말 결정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.
와, 그걸 어떻게 그렇게 빨리 분석하죠?
이게 그 AI 비전 기술 덕분인데요. 자료를 보니까 9,000개가 넘는 음식을 그것도 91% 정확도로 식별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단순히 무슨 음식인지 맞추는 걸 넘어서 양까지 어느 정도 측정이 가능하니까 뭐 "나트륨 목표치 넘을 것 같아요." 이런 식의 영양정보 경고도 가능한 거죠.
단순히 음식만이 아니라 그 약물과의 상호작용 같은 것도 관리해준다는 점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. 뭐 예를 들어 와파린 드시는 분이 시금치처럼 비타민 K 많은 음식 먹으려고 하면 경고해주고 그런 거요.
네, 맞습니다.
심지어 식사 시간에 맞춰서 약 드시라고 알림까지 주고요. 이 모든 정보는 다 암호화돼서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에 안전하게 저장되고요. 거기 저장된 개인 건강 프로필이랑 또 방대한 의료, 영양정보 데이터베이스를 실시간으로 막 교차 확인하면서 작동하는 겁니다.
와, 엄청 정교하네요.
네. 그리고 식당 메뉴 정보도 QR코드 통해서 항상 최신으로 업데이트되고 심지어 22개 언어로 번역까지 지원한다고 하니까요. 기술적으로는 꽤나 복잡하고 정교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.
시장 잠재력도 상당히 크다고 하던데요.
네, 맞아요. 이 스마트 안경 시장 자체가 2034년에는 뭐 1,112억 달러, 그리고 헬스케어 AI 시장은 2030년쯤 되면 1,877억 달러 규모까지 성장할 걸로 예측될 정도로 아주 빠르게 크고 있거든요.
야, 어마어마하네요.
그렇죠. 물론 뭐 바이두나 메타 같은 큰 기업들도 음식 인식 기술 같은 건 개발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서비스가 좀 다른 점은 단순히 칼로리나 재료 알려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알레르기 정보, 약물 상호작용, 그리고 만성질환자를 위한 영양 조절까지 이걸 다 통합적으로 그리고 실시간으로 관리해준다는 게 핵심 가치입니다.
아, 그러니까 그냥 정보만 주는 게 아니라 관리까지 해주는 거군요.
네. 현재로서는 이렇게까지 다 합쳐진 서비스는 아직 없는 걸로 보여서 시장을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.
이게 단순히 뭐 기술이 발전했다, 편리해졌다 이걸 넘어서 사회적으로도 의미가 굉장히 크겠는데요. 당장 식품 알레르기 때문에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는 아나필락시스 같은 걸 예방할 수 있고 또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자분들이 식단을 훨씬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돕는다는 건 아우, 이건 정말 중요한 가치잖아요. 게다가 QR코드나 뭐 음성, 시선으로 주문하는 비대면 방식은 요즘 같은 시대에도 잘 맞고요.
네. 현재 기술 발전 속도를 이렇게 쭉 보면 아마 한 2027년 그 정도쯤 되면 충분히 상용화 가능한 수준까지 서비스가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현실화된다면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방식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.
네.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스마트 안경 기반 AI 음식 관리 서비스. 이건 단순히 정보를 알려주는 도구를 넘어서요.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하면서 여러분의 식탁을 더 안전하고 또 건강하게 지켜주는 뭐랄까 든든한 파트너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위험은 미리 알려주고 올바른 선택은 돕고 또 꾸준한 관리까지 지원해주니까요.
네, 맞습니다. 여기서 근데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이런 기술이 정말 보편화된다면 이게 단순히 개인의 건강관리 방식을 바꾸는 걸 넘어서서요. 식당의 메뉴 구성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음식을 선택하고 소비하는 그 문화 자체에는 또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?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